주의 가르침을 기뻐하며 날마다
샬롬! 초등부 친구들 한 주도 잘 지냈나요? 오늘은 시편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은 시편 32편 1절에서 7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죄를 용서받고 잘못을 용서받은 사람은 행복한 사람입니다. 여호와께서 더 이상 죄를 묻지 않는 사람과 그 마음에 거짓이 없는 사람은 행복한 사람입니다. 내가 죄를 고백하지 않고 입을 다물고 있을 때 뼛속 깊이 사무치는 아픔을 느끼고 온종일 괴로워 신음하였습니다. 낮이고 밤이고 주께서 손으로 나를 짓누르시니 무더운 여름날 과일에 진액이 빠지듯 탈진하게 되었습니다. 셀라. 그래서 나는 내 죄를 덮어두지 않고 주님께 숨김없이 털어놓았습니다. 지은 죄를 숨기지 않았습니다. 내 죄를 주께 고백할 것이다. 내 잘못을 여호와께 아뢰리라 하고 다짐했습니다. 그러자 주님은 내 죄와 내 잘못을 용서해 주셨습니다. 셀라. 그러므로 경건한 사람들은 주가 찾으실 때 그분께 기도드려야 할 것입니다. 그러면 고난이 홍수처럼 밀려올지라도 그들을 덮치지 못할 것입니다. 주님은 내가 숨을 곳입니다. 주께서 어려움으로부터 나를 지켜주시니 내 마음이 구원의 노래로 주님을 찬양합니다. 셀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상처를 치료하는 방법입니다. 친구들, 인간의 평균 수명은 몇 살일까요? 통계청에 따르면 2018년 기준 우리나라 평균 수명은 82.7세라고 합니다. 2009년 이후부터 80세에서 꾸준히 늘어나고 있어요. 그런데 조선시대처럼 옛날에는 사람들의 평균 수명이 몇 살이었을까요? 우리가 그 시절로 갈 수는 없지만 많은 문헌들에 의하면 옛날 평균 수명은 약 44세였다고 합니다. 생각한 것보다 많은 사람들이 일찍 세상을 떠난 걸 알 수 있어요. 옛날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일찍 세상을 떠난 이유는 바로 감염 때문입니다. 이 감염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옛날에는 작은 상처에 의해 세균에 감염되어서 일찍 세상을 떠났어요. 그래서 수백 년 전만 하더라도 사람들은 20년, 30년밖에 살지 못했다고 해요. 그런데 지금은 사람이 어떻게 오랫동안 살 수 있게 되었을까요? 그것은 특별한 약이 등장했기 때문인데요. 그 약의 정체는 인류의 역사를 바꾼 페니실린입니다. 이 약은 미생물학자인 알렉산더 플레밍이 발견을 했어요. 푸른 곰팡이로 만든 약인데요. 세균이 자라는 것을 막아주는 항생제입니다. 1941년이 돼서야 비로소 사람들이 이 약을 처방받고 여러 가지 질병에서 치료를 받게 되었습니다. 이 페니실린이 있기 이전에는 작은 상처가 생겨도 세균의 감염을 막지 못해 죽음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았다고 합니다. 특히 전쟁이 나면 이런 상처들 때문에 목숨을 잃었습니다. 작은 상처로 인해 감염되어 팔다리를 잘라내서 감염을 막거나 감염을 막지 못하면 목숨을 잃고 했습니다. 이렇게 사람이 상처로 인한 감염을 막지 못하면 목숨을 잃지만 이 죄에 감염된 사람은 목숨뿐만이 아니라 영원한 심판을 받게 됩니다. 과연 사람의 능력으로 이 죄를 해결할 수 있을까요? 없습니다. 오직 우리의 죄를 해결할 수 있는 분은 하나님뿐이에요. 하나님을 알지 못한 사람들은 페니실린이 만들어지기 이전 세균에 감염된 사람으로 볼 수 있어요. 죄의 문제를 전혀 해결하지 못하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죄를 해결해 주세요. 오늘 시편의 주인공 다윗도 이 죄의 문제를 스스로 해결하지 못했습니다. 다윗 왕은 이스라엘의 2대 왕으로 하나님의 마음에 쏙 든 사람이었습니다. 온몸을 흔들며 심지어 옷이 벗겨질 정도로 춤추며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하지만 이런 다윗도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지었습니다. 그리고 그 죄를 해결하고 지은 시가 오늘 시편 32편입니다. 다윗은 시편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죄를 용서받고 잘못을 용서받은 사람은 행복한 사람입니다. 저는 주님께 저의 모든 죄를 고백했습니다. 주님이 저를 용서해 주셨습니다. 여러분들도 주님께서 찾을 때 기도하십시오. 죄는 우리가 하나님의 뜻이 아닌 우리 마음대로 살아가도록 만들어요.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며 우리를 병들게 해서 결국 죽음에 이르게 하는 것이 죄입니다.
우리를 서서히 죽음에 이르게 하는 이 죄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오직 회개하는 것입니다. 회개의 시작은 자신의 죄를 하나님께 고백하는 것에서 시작이 되는데요. 전도사님이 오늘 설교와 매우 비슷한 설교를 2년 전에 했었습니다. 들었던 친구들도 있었을 것 같은데 기억나는 친구가 있을까요? 바로 상처엔 하늘 연고였습니다. 이 예레미야 말씀을 통해 그때 말씀을 나눴는데, 우리가 하나님께 우리의 죄를 고백하고 회개하면 하나님께서 회복시키시고 치료해 주신다는 말씀이었습니다. 이 말씀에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상처를 치료하는 방법이에요. 이 상처를 치료하는 방법, 첫째, 상처 부위를 벌리고 상처 부위에 있는 고름을 제거합니다. 둘째, 소독을 하고, 셋째, 연고를 바른 후, 넷째, 밴드를 붙이는 것입니다. 이 중에서 가장 중요한 단계는 무엇일까요? 바로 첫 번째 단계입니다. 상처 부위를 벌리고 그 상처 부위에 있는 죽어있는 세포, 나쁜 고름들을 제거하는 것입니다. 이 고름들을 제거하지 않은 채 연고를 바르고 밴드를 붙이면 어떻게 될까요? 상처가 절대 낫지 않습니다. 오히려 상처 부위가 아프게 되고 점점 더 안 좋아지게 됩니다. 그런데 상처 부위를 벌리고 고름을 완전히 제거하고 연고와 밴드를 붙여야지 그 상처가 나을 수 있어요. 상처 부위를 벌리고 고름을 완전히 제거하는 것, 이것이 바로 회개의 시작입니다. 하나님께 나의 모든 죄를 고백하는 거예요. 물론 쉽지는 않습니다. 때로는 부끄러울 때도 있고 때로는 아프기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나의 모든 죄를 고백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세요. 예전에는 사람들이 상처로 목숨을 잃었습니다. 상처를 치료할 수 있는 방법이 없었고, 그래서 상처에 감염되어 서서히 목숨을 잃어가곤 했어요. 우리에게도 이런 상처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죄입니다. 사람은 이 상처인 죄를 스스로 해결할 수 없어요. 스스로 상처를 치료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믿는 사람만이 죄라는 상처를 치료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회개를 통해서입니다. 자기 자신의 죄를 하나님께 인정하고 고백하는 것, 이것이 회개입니다. 우리 모든 초등부 친구들이 하나님께 우리의 모든 죄를 고백하고 회개하며 나아갈 때에 그 모든 죄를 용서받고 복된 사람으로 살아가기를 소망하겠습니다. 우리 두 손 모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시는 하나님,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모습으로 죄를 짓곤 합니다. 이 죄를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은 저희에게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의 죄를 해결해 주십니다.
하나님 앞에 나의 죄를 부끄럽게 여기며 숨기는 것이 아니라 숨김없이 죄를 고백하게 해주세요. 그럴 때 용서해 주시고 다시는 죄를 짓지 않도록 도와주세요. 십자가에서 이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친구들 11월, 12월 매일 성경이 드디어 나왔습니다. 교회 로비에 준비되어 있으니 가져가서 열심히 큐티하길 바랄게요. 이 큐티를 한 후에는 교회 홈페이지에 와서 초등부 랜선 큐티 나눔방 게시판에 전도사님, 선생님, 친구들과 함께 댓글을 통해 나눔을 하면 됩니다. 지난주 큐티를 열심히 한 친구들에게 전도사님이 선물을 보내줬습니다. 이번 주도 열심히 큐티한 친구들에게 기프트권을 보내줄게요. 한 주도 말씀으로 승리하길 바랍니다. 우리 모두 큐티 나눔방에서 만나요. 안녕!
주의 복음 나를 덮을 때 이전의 나의 삶.